안녕하세요, 돌맹입니다. 2월 20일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밸런스 패치가 되었습니다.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아니 패치를 읽어드린 다음에 제가 제 생각을 첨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력호 기존의 디스트로이어가 사냥을 하면서 디스트로이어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약을 상당히 많이 먹었습니다. 참 이게 다른 직업들이 봤을 때에는 아이러니 했을 거예요. 자기들은 약을 2개, 3개 빨 때 디트는 4개, 5개는 기본이었고 다 먹은 사람도 있을 정도로 이 새끼들 컨트롤, 이 양반들 컨트롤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왜 이렇게 약을 많이 먹냐라고 했는데, 이 캐릭터 자체가 선딜 후딜이 길어서 어쩔 수 없이 맞으면서 딜을 하는 게 보편화되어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이번 패치 때 보호막 효과를 2배로 증가시켜 줌으로써 조금 더 약을 덜 먹을 수 있게끔 해줬습니다. 단 증명의 전장에서는 보호막 효과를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를 시켰네요. 그리고 풀스윙. 풀스윙 같은 경우는 스킬 피해량을 15% 증가하면서 후딜을 줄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확인을 해봐야 알겠지만 상당히 길었던 풀스윙이 후딜이 짧아지면서 일단 상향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퍼펙스윙. 디스트로이어의 밥줄인 퍼펙스윙은 기존에 쓰지 않았던, 잘 쓰지 않았던 심장, 그 단단한 심장이라는 tripod를 약점 포착으로 변경을 하면서 피격 이상 면역인 적에게 데미지를 20% 증가시켜줬습니다. 이 말은 레이드 스킬 트리로 tripod를 찍었을 경우 레이드한테는 데미지가 20%가 증가했다는 말이 될 수 있겠네요. 결론은 퍼펙스윙도 일단은 20% 증가이고요. 자, 여기다가 세 번째 tripod였던 날카로운 해머, 이게 판정이 정말 애매했어요. 이게 어떻게 때려야 이게 판정이 맞게 들어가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던 날카로운 해머 tripod 판정을 만져줌으로써 이제는 날카로운 해머를 다시 재조명하는 경우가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어스이터. 자, 어스이터와 어스 스매셔, 풀스윙, 이 세 가지 스킬은 후딜을 지금 줄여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다음 영상에서 직접 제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해보겠지만, 지금 이 세 가지 스킬은 후딜을 줄여주면서 상당히 쓰기 편리해졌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사이즈믹 해머, 이 스킬은 피해량이 45% 증가를 했고요. 기존의 다른 tripod, 그 전반적인 tripod의 데미지 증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사이즈믹 해머는 레이드 스킬이든, 그러니까 PVP든 PVE든 쓰는 게 참 애매한 스킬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숨바람이 들어간 건지 안 들어간 건지 이것도 제가 직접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데미지가 전반적으로 최소 50% 이상 상향을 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이덴티티, 중력 가중 모드라고 하죠. 이게 아이덴티티를 쓰면 우리가 그냥 말뚝딜 하면서 스킬을 받아 쳐내야 됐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버리는 스킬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기존에 아이덴티티를 쓰기보다는 시너지를 넣고 그냥 퍼펙트 스윙을 갈겼던 디스트로이어가 이제는 시너지 스킬을 넣고 딜 타이밍 때 자신있게 아이덴티티를 쓸 수 있게끔 데미지가 정확하게 110.5%가 증가됐습니다. 단 PVPC는 피해량이 기존과 동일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Vortex Gravity, 아이덴티티, 중력가중 모드를 사용했을 때에 Z를 누르면 나가는 스킬이었죠. 이것도 27.8%가 증가했습니다. 결론은 한 줄 평을 하자면 디스트로이어는 떡상은 아니지만 상향 정도는 맞겠네요. 진짜로 어느 정도 디스트로이어, 진짜 제가 생각하는 디스트로이어 패치는 이 정도면은 많이 많이 쓸만해진 게 아닌가. 일단 기다린 거에 비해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시너지를 좀 더 만져줄 줄 알았어요. 저를 포함한 다른 디스트로이어 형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솔직히 만족은 합니다. 아쉬운 점은 하나 있어요. 각성기를 왜 만져주지 않았니? 라고 질문을 드리면서 2월 20일 디스트로이어 패치 내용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디스트로이어 파이팅!